안녕하세요. 오늘의 신상입니다. 어, 날씬하고 되게 시원해서 한여름까지 괜찮을 것 같은 코디고요. 어, 너무 날씬해 보이는데 특히 어, 저 되게 허벅지 탄탄한데 되게 날씬해 보이고 어, 상체 라인도 이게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되게 예뻐서 주아님들 이제 한여름까지 너무 더운 날은 그냥 티에 가볍게 약간 요런 슬랙스 느낌의 어, 일자핏 살짝 살짝 나팔인 듯 슬림 일자인 듯 요런 느낌이라서 다리 라인이 아주 예뻐 보이는 요렇게만 입어주시면 출근 룩으로도 괜찮고 나들이 룩, 데일리 룩 다 괜찮을 것 같아서 너무 시원해서 추천을 해봐드리고요. 일단 이 티는 우리가 좋아하는 분또 소재, 어, 여름이라도 계속 제가 분또를 조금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주로 이제 주와 손님들 중에 육아맘 너무 바쁘죠. 워킹맘도 너무 바쁘죠. 그래서 세탁기 편하게 돌리고 건조기도 편하게 돌릴 수 있는 게 사실 분또라서, 그래서 제가 분또 위주로 많이 보여드리고, 저도 세탁하고 이렇게 막 또 예쁘게 건조할 시간이 잘 없기 때문에 예쁘게 입는 옷 제외하고 되게 편하게 입는 거는 분또가 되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물론 건조기는 안 돌려주시면 어, 제일 변형 없지만 건조기까지 돌려도 그렇게 막 면티처럼 후질근해지지 않기 때문에 분또를 우리가 많이 선호하죠. 어, 이거는 면 폴리 스판 혼방이고 되게 쫀쫀해요. 보이시죠? 쫀득쫀득하고 분또지만 분또 중에는 힘이 쓰면서 얇은 소재로 나왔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히 한여름까지, 작년에도 요 정도 다 한여름까지 판매를 했던 원단이고, 어, 뭐 개인차는 있지만 이거 입고 더운 날은 뭘 입어도 더운 날이니까 한여름에 요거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개인적으로 지금 제가 그냥 딱 차렷해서 있을 때 뭐 한 거 없잖아, 한 거 없는데 보시면 요 암홀 밑으로 라인이 살짝 A라인이에요. 근데 되게 예쁘게 빠져가지고, 특히 저는 이제 티 같은 거 음, 보여드릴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요쪽인데, 여기가 일자로 딱 떨어져 줘야지 가슴 라인이나 여기, 여기 겨드랑이 살 요쪽이 표가 잘 안 나는데 표 딱 안 나고 예쁘게 일자로 떨어지면서 살짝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어, 완전 훌은 아닌데 뭔가 약간 훌 같은 느낌이면서 전체적으로 여유가 있는 핏이라서 어, 저 지금 <laughs> 사실 점심 먹고 배가 굉장히 불러서 말하니까 숨은 차지만 굉장히 배가 편안한 그런 티라서 여름에는 너무 더우면 배에 이렇게 힘주기도 조금 덥잖아요. <laughs> 그럴 때 너무 괜찮을 것 같아서 추천을 드리고요. 어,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원단 너무 마음에 들고 봉제 마감도 되게 좋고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조금 묵직하게 떨어지는 라인 좋아하는데 소매 부분이 이렇게 묵직하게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보이시죠? 어, 묵직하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살짝 이렇게 날개 라인처럼 이렇게 A라인으로 떨어지는 느낌인데도 되게 이렇게 가볍게 날리지 않고 그냥 라인 형성만 예쁘게 해주는 느낌이라서 팔도 훨씬 날씬해 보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길이가 그냥 딱 적당해서 제가 입은 요런 슬랙스라든지 아니면 우리 허벅지 말라 보여요 데님 아시죠? 그런 느낌 정도랑 같이 입어봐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이거 너무 편하잖아요. <laughs> 어, 일단 요런 라인 제가 여름에 한 번씩 하나씩은 꼭 보여드리는 것 같은데 정말 편하고 샌들, 운동화 어디에나 다 괜찮고, 그리고 정말 좋은 건 뭐냐면 이게 지금 하나밖에 없어서 <laughs> 제가 입었는데 쫀쫀 라인 중에 가장 얇은 소재, 그래서 폴리스판 소재이기 때문에 되게 시원한데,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되게 날씬해가지고 정말 시원한데 또 구김도 많이 없고, 근데 쫀쫀이라서 약간의 원단의 힘도 있고, 그래서 이 라인이 정말 그냥 짝짝짝 떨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화면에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다림선이 있거든요. 다림선까지 한번 잡아주니까 정말 다리가 일자로 쪽 뻗어 보이는 느낌. 물론 우리가 요렇게 해서 입을 일은 잘 없지만 요렇게 해서 입었을 때도 골반이라든지 전체적인 라인이 되게 슬림하게 보이고 뒷라인도 정말 예쁘게 잘 빠져가지고 하통이잖아요. 주와도 허리 팔십오, 힙 백, 그리고 허벅지 육십인 제가 입어도 약간 낙낙하게 여유가 있으면서 전체 스판이 입어, 있기 때문에 입었을 때 정말 편하고, 그리고 뒤에 이렇게 밴드로 되어 있어요. 밴드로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앉았을 때도 편안한 그런 어, 슬랙스고, 일단 이런 라인으로 입었을 때 핏이 너무 예쁘게 딱 떨어지다 보니까 어, 날씬해 보이면 일단 끝난 <laughs> 거잖아요. 그래서 날씬해 보이고 정말 시원한 원단에 편안한 소재이기 때문에 어, 주아님들 한여름까지 계속해서 잘 입으실 것 같고, 길이감은 키 백육십오인 제가 입었을 때 발목만 딱 보이는 길이감이라서 샌들 신고 이렇게 티 편한 거나 아니면은 뭐 셔츠 종류 같은 거 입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이렇게 상콤 발랄하게, 근데 블랙이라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게 연출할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추천드려볼게요.